공사구일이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파인디엔씨입니다. 파인디엔씨, 은, 는 동사는 자체 금형기술센터에서 개발한 정밀금형기술을 통해 디스플레이 모듈의 패널을 보호하고 이탈을 방지하는 메탈 프레임과 금형 슬래시 목업 제품을 제조 납품하고 있음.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근간으로 개발 제조된 제품은 삼성 디스플레이 등 국내외 유수의 글로벌 고객사에 납품하고 있음. 두 차전지용 배터리캔, 오괴형 접이식 피난계단 등의 자체 개발 및 제조를 통해 사업 다각화와 고객 다변화를 통한 성장을 도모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엘시디 티비, 모니터 및 노트북용 top chassis, bottom chassis 제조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 중이며 홍콩, 슬로바키아의 현지법인을 두고 있음. 대시 티에프티 엘시디 부품인 채시류 등을 주종으로 하여 패널 모듈 관련 주요 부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매출의 대부분은 삼성전자에 집중되어 있음. 대시 정밀금형 기술 등 비교 우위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객사 신제품 모델의 금형 확보에 주력하며 완성품 업체 및 블루업체의 제품 주문 시 신속히 대응함. 재무 대시 신규 큐디오엘이디 티비용 채시의 공급이 본격화된 가운데 금형 부문도 양호한 성장을 보이며 매출은 전년 대비 크게 신장 대시 매출 급증에 힘입어 원가 부담 완화되며 영업손실 규모 전년 대비 축소, 중단 영업이익 반영에도 파생상품 평가손실 및 유형자산 손상차손 증가 등으로 순손실 규모는 확대. 대시 주요 고객사인 삼성전자의 큐디오엘이디 티비 출시 확대가 기대되나 전반적인 티비 시장의 수요 회복이 지연되고 있는 바 외형 성장폭은 둔화될 듯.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기준 장마감 파인디엔씨의 시가총액은 사백십팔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파인디엔씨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사백사십사 위입니다. 파인디엔씨의 상장 주식수는 삼천십이만 천육백구십삼 주입니다. 파인디엔씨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파인디엔씨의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사십사 점 팔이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일 점 팔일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팔백팔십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구백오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칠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칠백구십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이육 배, 천구십팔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엔 슬래시 에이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엔 슬래시 에이이며 목표 주가는 엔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칠십억 원, 마이너스 구십억 원, 마이너스 사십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백십사억 원, 마이너스 백팔십팔억 원, 마이너스 이백오십삼억 원입니다. 파인디앤씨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백구십오 번지 육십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백육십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팔십이 점 육삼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이 점 이팔 마이너스 영 점 팔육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칠십오 점 칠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 점 칠일 마이너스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